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래프 indicator의 주석을 표시를 하고 이 주석의 폰트의 속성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그래프 indicator에 이제 주석을 표시하고 싶은데 이 주석을 표시할 때 주석의 폰트 속성을 변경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간단하게 이제 그래프의 주석을 표시를 하고 이 주석에 표시하는 폰트의 속성을 바꿔보는 실습을 진행을 해볼 텐데요. 관련된 실습을 진행할 때 이제 사용하는 메인 함수가 어떤 게 있냐면 어, 포인트에서 텍스트 쓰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관련된 함수를 이용해서 그래프 indicator의 어, 그 실제 주석처럼 그래프 indicator 화면의 위쪽에 이미지 앞쪽에 주석을 이제 표시하는 어, 실습을 진행을 해볼 텐데요. 어, 관련된 프로그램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front panel에는 이제 하나의 그래프 indicator가 있겠고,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그래프 indicator의 주석을 표시하기 위한 속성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입력 컨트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문자열 속 데이터 타입에 이제 텍스트라고 하는 문자 입력 컨트롤이 있겠고요. 그래서 관련된 값을 실제 이 그래프 indicator의 주석으로 표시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annotation이라고 하는 자 영문 단어를 자 입력을 했을 때 그래프 indicator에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텍스트의 컬러 정보를 자 색 상자 컨트롤 이용해서 설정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user specific font라고 해서 자 font name하고 그 다음에 사이즈, 기타 다음과 같은 속성들을 설정할 수 있는 클러스터 입력 컨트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정보를 이용을 해서 그래프 indicator의 자 주석 annotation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는데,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테스트할 main vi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for loop를 이용을 하고 for loop의 loop count 값을 백으로 해서 원소의 개수가 총 백 개인 일차원 배열 데이터를 만들 텐데 원소의 자 타입은 난수 생성 함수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영에서 일 사이의 랜덤 데이터를 만들어서 이 그래프라고 하는 indicator의 값을 표시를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 그래프의 참조 번호를 하나 불러오신 다음에 이 참조 번호를 sub 브이아이 입력으로 인가해 줄 겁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정보를 이용해서 sub 브이아이 값을 인가를 해주시게 되면은 관련된 sub 브이아이에서 이제 실제 그래프 indicator 위에 주석을 표시해 줄 텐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자, 그 입력으로 인가받은 참조번호, 즉 main 브이아이의 참조번호를 인가받는 거죠. 근데 그 참조번호는 뭐냐? 이 그래프 indicator의 참조번호입니다. 그래서 그래프 indicator의 참조번호를 통해서 invoke 노드 중에서 엑스와이를 좌표의 매핑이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입력으로 엑스와이 좌표 값을 인가해 주실 수가 있게 되겠는데 관련된 값은 자, 영, 영하고 영 값을 인가해 줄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horizontal과 이제 vertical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여기에다가 그 다음에 horizontal은 뭐 예를 들어서 백사십, 어 이거는 이제 실제 어 동작을 시켜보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자, 주석이 표시가 되는지를 확인하면서 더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orizontal은 관련된 실습에서는 백사십을 더해주고 vertical은 백팔십을 빼줘서 그거를 다시 좌표 엑스와이 좌표 값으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포인트에서 텍스트 쓰기 함수의 입력으로 엑스와이 좌표 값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user specific font는 main 브이아이에서 제공 전달받은 설정 값을 인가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user specified font고 그 다음에 텍스트 컬러 정보, 그 다음에 텍스트 정보를 입력으로 인가받으시게 되면은 이 출력 결과 값이 다음과 같은 어떤 하나의 어, 폰트 글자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겠는데, 관련된 글자를 자, property 노드를 이용을 해서 이 main 브이아이의 그래프 indicator의 plot image의 앞부분에 자, 표시하도록 이렇게 속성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관련된 sub 브이아이가 이제 실행이 되면은 main 브이아이의 그래프 indicator의 특정 위치에 주석이 표시돼서 어, 디스플레이가 되는 동작을 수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자, 새로 만들기 폴더에 자, 그래프 주석 폰트 변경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자, 새 브이아이에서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브이아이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우선 main 브이아이를 구현해 볼 텐데요. 뭐 main 브이아이는 간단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함수 팔레트에서 우선 구조에서 for loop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for loop의 loop count 값은 제가 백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자, 난수 함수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영에서 일 사이의 랜덤 데이터가 나오게 되어 있고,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일차원 배열 데이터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라벨을 자, 그래프라고 하겠고요. 그리고 자, front panel로 가셔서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대체에서 실버에서 그래프에서 waveform graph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한번 실행해 볼까요? 실행하시게 되면은 영에서 일 사이의 랜덤 데이터 원소가 총 백 개인 일차원 배열을 얻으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그래프 indicator에 대해서 참조 번호를 하나 만들 겁니다. 자, 참조를 하나 만들겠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어, 속성 정보를 이용을 해서 참조 번호를 이용을 해서 이 그래프 indicator의 위쪽에 자, 주석에 해당하는 글자를 표시하도록 운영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Y축에 대해서는 auto scale을 해제하겠고요. 자, 여기 이론에서 보신 것처럼 마이너스 일에서 이 사이의 값으로 자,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생성된 데이터가 그래프의 중간 정도에 표시가 되도록 운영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제 sub 브이아이를 하나 운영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main 브이아이에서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flat sequence 구조를 이용을 해서 경합 조건을 좀 해소를 해볼 텐데요. 자, 구조에서 flat sequence 구조를 이용을 해서 다음과 같이 우선 그래프 indicator에 자, 원소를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그래프 속성을 자, 바꿔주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자, 그리고 새 파일에서 자, 새 브이아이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자, sub 브이아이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Sub display annotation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Sub 브이아이를 만들 때 항상 기계적으로 하는 게 있죠. 자, 필요 없는 것들은 좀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자, 컨트롤 팔레트에서 실버에서 데이터 컨테이너에서 error cluster 입력과 자, error cluster 출력을 불러오시겠고요. 커넥터 패널 자, 왼쪽 하단과 그 다음에 오른쪽 하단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자, 아이콘을 드래그해서 자, 컨트롤 X로 잘라내시겠고요. Sub disp 뭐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anno까지만 할게요. Annotation이라고 자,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볼 텐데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에서는 우선 케이스 구조를 하나 불러오셔야 되겠고요. 구조에서 케이스 구조를 하나 불러오시겠고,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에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자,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입력 에러를 출력으로 내보내 주시면 되겠고, 자, 에러가 없는 경우에 대해서 코드를 완성을 해 볼 텐데요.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 첫 번째로는 자, main 브이아이에서 참조 번호를 인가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자, main 브이아이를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자, 그래프에 대한 참조 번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컨트롤 생성형으로 참조 번호에 해당하는 자, 컨트롤 만드신 다음에 자, 컨트롤 X로 잘라내시겠고, 자, sub 브이아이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라벨은 알이에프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main 브이아이의 그래프 indicator의 참조 번호를 인가받으신 다음에 관련된 정보를 이용을 해서 어플리케이션 컨트롤의 invoke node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자, invoke node의 참조로 자, 입력받은 참조 번호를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여기에서 method 중에서 엑스와이를 좌표의 매핑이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석으로 자, 엑스와이를 어, 좌표의 매핑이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할 거고요. 자, 입력으로 엑스와이 좌표값을 인가해 주도록 할 텐데요. 여기서는 자, 상수값으로 영 콤마 영을 자, 영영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자, 엑스와이 좌표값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클러스터에서 이름으로 풀기 함수를 이용해서 정보를 얻어올 거고요. 자, 와이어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horizontal과 자, 버티컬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코드를 살짝 보이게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이번 실습에서 사용할 이제 메인 함수가 되겠죠. Graphic and Sound에 가보시게 되면은 그림 함수에 가보시게 되면 자, 포인트에서 텍스트 쓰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관련된 함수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주석으로 자, 포인트에서 텍스트 쓰기 함수가 되어 있고, 자, 여기에서 입력 파라미터를 자, 각각을 이제 만들어 볼 텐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자, 텍스트 색에 대해서 자, 컨트롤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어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라벨은 왼쪽으로 배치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자, 텍스트 부분에서 자, 이거는 자, 프론트 패널에서 좀 만들어 볼 텐데요. 우선 레퍼런스 같은 경우는 왼쪽 상단으로 입력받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자, 다른 정보, 자, 자, 색상자 컨트롤 같은 경우도 자, 이론을 한번 볼게요. 자, 이론을 보시게 되면은 색상자 컨트롤은 다음 커넥터 펜을 다음과 같이 연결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색상자 컨트롤은 아, 참조번호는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자, 참조번호를 일단 연결 끊고요. 이 부분에 참조번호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자, 색상자 컨트롤은 왼쪽에서 위쪽에서 두 번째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 자, 실버에서 문자 입력 컨트롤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여기에서 텍스트라고 하겠습니다. 자리 맞춤은 제가 가운데로 하겠고요. 자, 관련된 정보를 왼쪽 상단에 자, 커넥터 펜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다시 sub 브이아이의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자, 텍스트 정보를 인가를 하도록 할 텐데요. 자, 포인트에서 텍스트 쓰기 함수의 입력으로 자, 텍스트 정보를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그리고 자, 정렬에 대해서 상수를 하나 만들 텐데 여기서는 left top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는 센터에 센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두리를 더블 클릭해서 자, 아이콘 형태로 만들겠고요. 그리고 자, 원점에 대한 좌표 정보를 이제 인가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 부분에서 우선 상수를 하나 만드시고요. 테두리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 자, 와이어를 지우시고 그 다음에 자, 클러스터에서 이름으로 묶기 함수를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입력으로 인가할 클러스터 타입을 선언해 주시겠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X하고 Y에 대한 좌표 값을 구해서 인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고요. 자, LabVIEW는 그래픽 기반 언어이기 때문에 와이어를 좀 얼라인을 잘 맞춰주고 하면 코드가 많이 가독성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자, 그림에서는 상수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수 하나 표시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자, 원하는 폰트에 대해서 또 상수를 만드시는데 저는 user specified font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사용자 지정 폰트에서 자, 컨트롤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은 자, 왼쪽으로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자, 여기 보면은 원점에 대한 엑스와이 좌표 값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거는 어, main 브이아이의 그래프 인디케이터로부터 자, 엑스와이 좌표 값을 구하신 다음에 horizontal과 버티컬 정보를 이용을 해서 자, 원점의 좌표를 새로 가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에서 자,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더하기 함수를 두 개를 불러올 거예요. 그래서 horizontal 정보에 자, 여기에다가 일정한 offset을 더해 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저는 백사십이라고 하는 값을 인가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자, 버티컬에 대해서도 자, 이, 여기에서는 이제 값을 한 마이너스 백팔십 정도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관련된 정보 같은 경우는 이제 실험적으로 찾은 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 값을 변경을 해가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자, 그 주석이 표시가 되는지를 보시면서 offset term을 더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관련된 정보를 이 새로운 엑스와이 원점의 좌표 값으로 인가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강제 변환점이 생겼기 때문에 데이터 타입을 맞춰줘야 되겠죠. 그래서 와이어를 선택하신 다음에 자, 삽입에서 자, 숫자형 팔레트에서 변환해서 자, integer 십육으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자, 삽입에서 숫자형 팔레트에서 변환해서 integer 십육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강제 변환점이 사라지게 되겠고, 자, 관련된 코드를 이용을 해서 자, 결국에는 그 참조번호를 인가받은 자, 그래프 인디케이터의 이미지 위에다가 관련된 폰트 정보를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컨트롤에서 property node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고요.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 참조번호도 동일하게 연결해 준 다음에 자, 여기에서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자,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 property node 속성 중에서 plot image의 앞이라고 하는 plot image의 앞이라고 하는 값을 자, 다음과 같이 이 새 그림이라고 하는 정보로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main 브이아이의 그래프 인디케이터의 앞부분에 포인트에서 텍스트 쓰기라고 하는 함수의 출력 결과값이 자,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 뒤에는 이제 참조 닫기 함수를 사용하시는데요. 이거를 사용을 안 해도 뭐 무관합니다. 그런데 보통은 명시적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참조 닫기 함수를 이용하겠고요. 자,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자, 에러 클러스터 연결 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sub 브이아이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main 브이아이를 마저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니까 커넥터 pane을 연결 안 했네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보면은 사용자 지정 폰트 부분이 있는데, 자, 이 부분이 좀 예쁘진 않네요. 자, 이렇게 선택하시겠고, 자, 커넥터 pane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nect pane은 자, 이론에서 본 거를 참조를 해서 할 텐데요. 우선 자, 텍스트하고 그 다음에 색상 정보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user specified font 같은 경우는 자, 이 아래쪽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다 끝났고요. 다시 자, main 브이아이로 가셔가지고 main 브이아이에서 자, sub 브이아이를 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조번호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자, 텍스트에 대해서 컨트롤 하나 만들겠고, 칼라에 대해서 자, 색상자 컨트롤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user specified font도 자, 여기에서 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는 다 완성이 됐고요. 자, front panel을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ront panel에서 자, 그래프의 왼쪽 우측에 자, 정보들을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 색과 관련된 색 상자 컨트롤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 폰트에 대한 입력 컨트롤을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자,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한번 동작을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텍스트는 이론에서처럼 annotation이라고 하겠습니다. annotation이라고 하겠고, 색상은 파란색으로 하겠고요. 그리고 자, 폰트 같은 경우는 자, 이론에서 하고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이론에서는 이제 어떤 걸로 했었냐면 자, Calibri로 했죠. 그러면은 자, 여기에 C, C A L I B R I라고 하겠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이십으로 해볼게요. 이십으로 하고, 그 다음에 자, 나머지 같은 경우는 자, 굵은 글자체로 하겠고, 자, 하겠고, 그 다음에 밑줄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됐죠. 자, 그런데 지금 보면은 위치 정보가 약간 오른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죠. 그러면 이 부분을 sub 브이아이에서 자, 여기에서 보면은 X좌표 값에 대해서 백사십을 더해주지 않고 백이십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위치가 됐죠. 자, 그래서 관련된 그 원점의 좌표 같은 경우는 어, 실험적으로 해서 horizontal과 vertical 정보에다가 offset term을 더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좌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밑줄을 자, 치지 않겠다 그러면은 아니요라고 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표시가 되어 있고, 글자 크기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더 키워, 키워볼까요? 아니면 한 삼십으로 해볼까요? 삼십으로 하고 하시게 되면은 글자 폰트가 더 사이즈가 더 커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자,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 포인트의 텍스트 쓰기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그래프 indicator의 윗부분에 자, 텍스트를 자, add on 시키는 방법을 통해서 마치 그래프에 주석을 표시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는 실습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